여러분, 단백질 보충제 대신 모유를 사먹는 보디빌더들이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습니까? 미국 루이지애나 출신의 스물세 살 여성 맥켄지 스텔리는 출산 후 남는 모유를 처음엔 병원 기부 기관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에스엔에스에 올리자 보디빌더들이 직접 연락을 해왔습니다. 스텔리는 모유를 온스당 오 달러 약 칠천 원에 판매하며 한 달에 사백팔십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롤스로이스를 타고 모유를 사러 오는 고객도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모유 거래는 원래 미숙아나 아기를 위해 시작된 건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슈퍼푸드, 면역 강화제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일부 시장에서는 모유 가격이 온스당 오십 달러, 즉 삼십 밀리리터에 칠만 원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성인이 모유를 먹는다고 근육량이 늘어난다는 근거는 전혀 없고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나 알레르기 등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보디빌더들의 모유신드롬, 과연 건강 트렌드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유행일까요?